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지금 미국 주식이 폭락하고 있죠. 네, 현재 다섯 시 삼십오 분인데 새벽 아침 에스앤피가 일 점 팔사, 이제 나스닥이 이 점 사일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 이제 인플레이션이 발표가 됐는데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예상치보다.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월 씨피아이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그 씨피아이가 높게 나왔죠. 이제 영 점 삼, 전월비 영 점 삼, 전년 동월비 삼 점 일인데 예상치는 전월비 영 점 이, 전년 동월비 이 점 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근원 씨피아이죠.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어, 전월비 영 점 사, 전년 동월비 삼 점 구예요. 근데 예상치는 영 점 삼, 삼 점 칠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가 발생했냐면 시장은 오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걸로 예상했어요. 오월 금리 인하 확률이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인데 이게 삼십육 점 삼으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결국은 큰 충격을 줬는데요. 그 제가 최근에 금리 변동 스케줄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크게 변화했는지를 한번 좀 찾아봤어요. 한번 차-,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가 이제 이십이 년 유월 달이었군요. 이때가 뭐가 있었냐면 역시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높게 나와서 이때 이제 유, 이십이 년 유월 달인데, 예, 요때죠. 요때 유월 달이 언제일까요? 예, 요때입니다. 요때인데 유월 십육일 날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을 예상했는데 칠십오 비피로 올라가요, 예상치가. 예. 그리고 나서 연말의 금리를 삼 점 영 퍼센트에서 삼 점 오로 이제 상승시킵니다. 그러면서 이게 수직 낙하합니다. 에스앤피가. 예, 수직 낙하를 하고요. 그리고 그 수직 낙하할 때 우리 코스닥은, 예, 역시 뭐 요때쯤 되겠군요. 예, 요때, 예, 미친 듯이 떨어집니다. 이게 첫 번째 이제 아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잭슨홀 미팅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 팔월 마지막 주. 여기서 또 파월 의장이 강력하게 또 금리를 추가 인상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때가 또 아주 아작이 납니다. 이때가, 예, 요때쯤이었군요. 예, 요때쯤입니다. 그냥 뭐 작살이 나요. 이렇게 쭉, 예, 코스피도 그렇고, 예, 미국 하나만 할게요. 예, 비슷하니까 거의. 음, 이때쯤이죠. 예. 주르르 아주 박살난 거 보이죠? 네. 삼 점 구사, 예, 이렇게 작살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음, 세 번째가 이제 구월 셋째 주쯤에 또 금리를 사 점 영에서 사 점 오로 또 추가 인상할 것이다. 연말 금리를, 이런 이제 예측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주가가 아주 미친 듯이 이제 여기 이쯤쯤 돼요. 예, 여기서부터 쭉 미끄러지죠. 예, 이렇게 나스닥, 코스피도 아마 예, 이때쯤인 것 같은데 살짝 올렸다가 쭉 미끄러집니다. 이게 그만큼 금리가 중요합니다, 주시장에서는. 그리고 나서 이제 네 번째 나온 게 뭐냐면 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그 점도표라고 있거든요. 이건 점도표인데 점도표가 이제 바뀌어요. 연말 금리를 사 점 오에서 오 점 일로 이제 예, 여전히 더 높게 유지한다 해서 아마 이때쯤인 것 같은, 이때쯤인 것 같네요. 예, 이 연저리쯤 예, 주르르 이렇게 나갑니다. 코스피도 나가고 나스닥도 아마 예, 미국은 거의 확실해요. 예, 이때쯤에서 주르르 이렇게 밀리죠. 예, 주르르 이렇게 밀립니다. 그래서 그 요 이격거리가 이제 벌어지죠. 요게 이렇게 위로 위로 노는 선이죠. 예, 상승으로 쫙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한 방씩 신나게 얻어 터질 때가 와요. 예, 이 이격거리가 벌어질 때는 이렇게 잘 올라가면 한 번씩 얻어 터질 때가 오는데 이제 온 것 같아요. 예, 핑계거리가 이제 드디어 생겼다. 예, 지금 이제 요번 거죠. 예, 그래서 오월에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는 물 건너 갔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세 번 인하를 일단 예정합니다. 제 예상이 뭐냐? 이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결국은 요 이격거리가 이게 벌어졌을 때 한 번 정도 조정을 신나게 하고 싶어 하거든요. 에프오엠씨 이제 미국은. 그래서 이 조정이 이제 이 핑계로 한번 시작될 것 같다. 그래서 사, 요거는 뭐 만 사천구백삼십, 예, 만 오천 한번 깨고 요거는 어떻게 되냐? 사천칠백 블라블라. 예. 요 정도 한번 조정이 있지 않을까? 예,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예, 이 정도 한 번 정도의 조정. 음, 뭐 건강한 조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많이 올랐으니까, 예, 오른 거를 어느 정도 토해내는 수준 정도 조정을 한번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육십일선은 올라가니까 사천칠백에서 사천팔백 사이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사천칠백에서 사천팔백 사이 일단 이 정도 조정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코스피도 예, 여기죠. 이천오백삼십에서 여기, 여기 갭 상승한 구간까지 육십까지 이 정도까지 한번 조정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일단 예상을 해서 저는 이제 헤지를 생각해요. 헤지로, 헤, hedging의 개념으로, hedging 수단으로 음, 코스피 인버스로 매수하겠다 한번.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잠깐만요. 어, 돌아가네요. 계속 또. 어, 이게 또 그러네요. 일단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게 이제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어요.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어, 제 그냥 경험에 비춰보면 결국 박스권이다. 우리나라 주식 시장은 박스권이고 이천육백 블라블라가 일단은 상단이고요. 하단은 이천오백에서 이천사백 대, 예, 안 좋으면 이천사백 대, 좋으면 이천오백 대, 이 정도 같아요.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상단과 하단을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게 한번 저도 이제 일지를 보면서 한번 쭉 봤는데, 제가 상단 하단을 쭉 한번 검토를 해봤거든요. 요건데 이게 겨우 이천육백을 지금 다섯 번째 <laughs> 계속 하는 건데 못 넘을 것 같아요. 예, 쉽게 넘지 못하고요. 이천칠백으로 가기 쉽지 않고, 이 하단은 뭐 간혹가다 이렇게 이천삼백 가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다. 이천사백, 오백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수준인 것 같아요. 거기 어느 정도 수준에서 다시 한 육십일 선 뭐 이 언저리 정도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거를 반복할 것 같아요. 육십일 선 정도에서 버티고 안 되면 뭐 백이십 선까지 내려갔다 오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게 좀 심하면 그냥 이렇게 한번 무너지고 한 번씩. 올해 이렇게 한 번 정도 무너질 것 같고, 그 외에는 육십일 선에서 백이십 선 사이에서 계속 버텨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런 형태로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이 지금 이제 두 번째죠. 예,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하락은 V자로, 예, 거의 쌍봉 만들었고요. 쌍봉 맞고 떨어지는 건데, 거의 약간 짝꿍댕인데 위에 짝꿍댕이 바닥치고 쓰리봉까지 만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쓰리봉까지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예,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얘기해놓고 뭐 이대로 전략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미래를 한번 헤징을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어, 오늘의 한마디는 이걸 계기로 하락 국면으로 급격하게 바뀐 걸로 보여집니다. 예. 네, 이상 뭐 하여튼 마치려고 하는데 아프리카 티비만 좀 탈출했으면 좋겠는데 고민이에요. 아프리카 티비가 어느 정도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네. 음, 금리의 영향을 받는 종목이군요. 네. 이거는 금리의 영향을 받는 종목이라서 타격이 꽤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하여튼 뭐, 예, 그렇게 일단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